안녕하세요. 왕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부곡동에 있는 구옥빌라가 나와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빌라 바로 옆으로는 놀이터가 있었는데요. 놀이터가 남쪽이라 트여 있어서 채광도 정말 잘 들어오는 집이었습니다. 그럼 위로 올라가서 내부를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구경해 보겠습니다. 정면에 신발장이 있고 왼쪽으로 돌아서면 거실이 있는 구조의 빌라입니다. 거실이 동쪽으로 나 있는데 반대편 건물로 막혀 있어서 살짝 아쉽긴 했지만 크기는 아주 좋은 그런 거실이었습니다. 거실 바로 옆으로는 안방이 있었는데요. 안방 창은 아까 보신 놀이터 쪽 남향으로 나 있어 채광이 너무 좋았습니다. 방 크기도 꽤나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. 안방에 화장실은 없는 구조였습니다. 다음은 거실 욕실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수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수리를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은 욕실이었고요. 크기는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. 욕실 옆으로 작은 방이 있었는데요. 작은 방 크기가 꽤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. 어, 안방과 똑같이 창이 남쪽으로 나 있어서 채광도 좋고 창문을 열어 놓으면 환기도 잘 되고 시원할 것 같은 방이었습니다. 자녀가 있으신 분은 이곳을 자녀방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이제 거실을 지나서 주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싱크대를 깔끔하게 수리해 놓아서 따로 수리는 필요하지 않아 보였고요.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냉장고나 식탁자리 충분하게 배치 가능한 주방이었습니다. 주방 옆으로는 발코니가 있었는데요. 꽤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쭉한 크기의 발코니입니다. 이렇게 길쭉한 발코니는 단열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된답니다. 이번에는 주방 옆으로 만들어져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관리가 꽤 잘 되어 있었고요. 크기도 적당하게 만들어진 작은 방이었습니다. 저희 왕부동산은 안산 전 지역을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집을 사실 때도 파실 때도 저희 왕부동산에 전화 주시면 내 집을 찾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 줄이고 내일 또 좋은 매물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